삼 번. 자, x가 영에서 팔 사이고 두 함수 이 사인 파이 x하고 사인 이 파이 x의 그래프가 만나는 모든 점의 좌표를 구하는 그런 문제네. 자, 일단 알아야 될 거. 자, y는 sin x 그래프를 알아야 되겠지. 자, y는 cosine x 그래프를 알아야 될 거고, 첫 번째 알아야 될 거, y는 탄젠트 x의 그래프를 알아야 되겠지. 음. sin x의 그래프는 요렇게 되지. 요렇게 됐던 거 기억나? 이게 이 파이고 최대값 일이고 최소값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반복이 되지, 그치? 이쪽도 그렇고 이렇게 됐던 거 기억나? y는 sin x. 그래서 주기가 얼마다? 주기가 이 파이가 되는 거지. 자, 코사인 x 그래프는 어떻게 돼? 이렇게 됐던 거 기억나? V자 형태로 이렇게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이 파이고. 그래서 여기 반복이 되지. 이렇게 이쪽이 이렇게 반복이 되지. 음. 자, 이게 y는 코사인 x 그래프고, 어쨌든 sin x하고 코사인 x는 주기가 이 파이다, 그치? 주기가 이 파이고, 탄젠트 x 그래프는 여기 파이고 여기 마이너스 파이고, 아이고 이분의 파이지, 쏘리. 어. 그래서 주기가 파이가 되는 거지. 여기 반복이 되는 거지. 이렇게 여기 이분의 삼 파이고, 여기 y는 탄젠트 x 그래프고. 자, 요거 하나 알아둬야 되겠지, 그치? 요거 알아둬야 될 거고, 자, 두 번째 y는 삼에 예를 들면 sin 삼 파이 x의 그래프는, 아이고 안 보여. 어. 얘는 주기가 어떻게 될까? 주기가 사인의 주기가 방금 이 파이였지? 하고 x 앞에 있는 이 숫자의 절대값으로 나눠주면 돼. 왜냐하면 주기가 음수가 없어서 그래. 그래서 주기가 삼분의 이가 되는 거야. 최대값은 요 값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니까 사인은 아무리 많이 커도 일이지, 그치? 그래서 최대값은 일이고, 아, 일이니까 앞에 삼이 있으니까 삼이 되는 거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지. 이제 이 문제 풀게. 자, 일 번. 자, x가 지금 영에서 팔 사이래. 영하고 팔은 안 들어간다, 그치? 음, 하고, y는 이 사인 파이 x하고 y는 사인 이분의 파이 x하고 어, 만나는 점에 x좌표를 모두 더하래. 음, 그래서 그래프를 그릴 거야. 그래프를 그릴 거고, 자, 얘는 이것 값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니까 마이너스 이가 최소값이고 최대값은 일일 때니까 이가 최대값이 될 거고, 여기 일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이고 여기 마이너스 이면 최소 최대가 마이, 어, 이라고. 주기는 원래 이 파이인데 x 앞에 숫자가 파이니까 주기는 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일 할까? 사, 육, 팔. 왜냐하면 영에서 팔까지니까. 음. 자, 주기가 이니까 사인 그래프가, 사인 그래프가 요렇게 되겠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요렇게 되겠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요렇게 되겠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요렇게 되겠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요렇게 되겠지. 이게 요거 그래프 모양이고, 자, 얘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최대값이 일이다, 그치? 아, 색깔 좀 다른 걸로 그릴까? 빨간 걸로? 음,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음. 최소값이 마이너스고 최대값이 일이고, 자, 원래 주기가 이 파이고 x 앞에 있는 숫자가 이분의 파이니까 파이분의 사 파이에서 최대값은, 아, 주기가 사가 되게 되겠네. 주기는. 주기는 다시 사인의 주기는 이 파이잖아. x 앞에 있는 숫자로 나누면 된다 했지? 그 주기가 사가 돼. 주기가 사. 이게 주기가 되고, 그러면 일일 때 이렇게 올라오고, 이일 때 내려오고, 삼일 때 여기까지 내려오고, 사일 때 여기까지 올라오고, 오일 때 여기까지 올라오고, 육이 어디 육일 때 내려오고, 칠은 여기야? 칠일 때 내려오고, 팔일 때 이렇게 올라오고. 자, 만나는 점은 요, 요거 만나는데 영은 지금 범위 안 들어가거든? 따라서 요거 한 개. 그 다음에 요거 한 개. 그 다음에 요거 한 개. 아, 요거도 만나네. 요거 한 개, 요거 한 개, 요거 한 개. 그 다음에 요거 한 개. 그 다음에 요거 한 개. 팔은 안 들어가지. 이제 구할 건데. 자, 이 점은 지금 사지, 사. 구할 수 있는 거 사. 더하기. 자, 요거는, 요거, 좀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겠지. 그런데 sin x 그래프가 대칭이잖아. 요 점이 대칭이잖아. 지금까지 요만큼 간 거하고 요만큼 간 거하고 같겠지. 괜찮은 거야? 그래서 요걸 a라고 했었고, 요걸, 요걸 a라고 하면 요거 마이너스 a가 되니까 이 점의 좌표는, 이 점의 좌표는 사 더하기 a가 되는 거고, 이 점의 좌표는 사 빼기 a가 되는 거지.
이 점은 어, 육이다, 그치? 사 더하기 이니까 육이겠지. 어. 이 점은 사 빼기 이니까 이겠지, 그치? 음. 이 점 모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b라고 하면 요 점의 좌표는 사 더하기 b가 되는 거고, 요 점하고 요 점하고 대칭이잖아. 그치? 사 더하기 b면 여기 요 점의 좌표는 사 빼기 b가 되는 거지. 그래서 만나는 점은 이게 전부 다 되게 돼. 그래서 이걸 전부 다 더하래. 더하면 a가 없어지고 b가 없어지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사가 다섯 개 있으니까 이십이고 육 더하기 이니까 팔이고 해서 정답은 이십팔이 정답이 되게 됩니다.